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
저희가 진짜 급하게 탔어요. 뛰어와서.
맞아요. 사실 그렇게 많이 뛰진 않았는데요.
네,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마지막에 다행이다, 신호 바뀌어서.
이따가 그럼 칼라사타마에서 뵙겠습니다.
그래도 뭔가 2시에
안녕. 무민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아니면 여기
귀여운 무민이 있어요.
여기 아니면 저기밖에 없어요.
이렇게 귀여운 무민도 있고요. 아, 이렇게 무민 코너가 따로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가 아마 공식적인 무민샵이 전국에 몇 개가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공항이랑 헬싱키에 두 곳? 이렇게 샵은 두 개가 있고 여긴 또 카페라고 합니다. 네, 가볼까요? 메뉴는 이래요. 이렇고요. 그러면은
딴딴딴딴.
헬싱키를 돌아다니다 보면은 <laughs> 여기가 굉장히 시내가 작아서 왔던 데를 또 오게 되더라고요. 아까 무민카페 왔다가 다시 또 이렇게 오게 됐는데 여기는 헬싱키 시장이에요. Marketplace. 1889년에 건물이 세워졌나 봐요. <laughs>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일요일에 한번 왔었는데 일요일에는 안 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틀 만에 다시 왔어요. 8시에 닫아요. 먹을 때도 이렇게 잘 정돈돼 있고
여기가 그 유명한 스프 가게.
그럼 저 이따가 고기 살짝 스파리 사고 오늘 스프 살짝 스파리 조지고 장 보러 갈까요?
아, 거기 정육점 엄청 큰 것도 있어요.
아, 그렇네요. 좀 많이 걱정했네요. Complete.
택시 <laughs> 피곤해 보이시네요.
네. 저요? 저 아까 무민 카페에서 진짜 너무 졸렸어요.
<laughs> 그런 것 같더라고.
거기서 무민 여러 가지 체험도 하고.
무민을 즐길 수 없는 것 같아서.
근데 아예 되게 좋았는데 하다가 그때 너무 피곤해가지고 몸이 힘들더라고요. 오늘도 날도 춥고.
약간 딱 아침에는 또 팔팔한데 이분이.
제가 <laughs> 굉장히 아침형이에요. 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어디를 가고 있죠?
저희 지금 경인이 빼고 경인이는 안 한다 해가지고 사우나죠.
핀란드 하면 뭐죠? 그쵸.
<laughs> 합이 좀 안 맞았는데 저희가 첫날에 숙소에 사우나가 있었을 때 너무너무 좋았어서 아, 다음 숙소에도 있으면 좋겠다 했는데 사우나 있는 숙소들은 너무 비싸서 저희는 지금 핀란드에 사설 사우나가 엄청 많아서 걸로 가고 있어요.
<laughs> 사우나 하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지금 그래서 저희는 <laughs> 아까 그 민트초코 성당 근처에, 아니 성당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초코는 이름을 잃었죠? 아니 성당은 이름을 잃었죠?
<laughs> 이곳이 바로 저희가 오늘 사우나를 체험할,
이름이 뭐였죠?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알레스? 알레스였던 것 같아요.
잠시만. 이름이 알라시풀입니다.
네, 알레스. 네.
알레시풀.
이 바다인데요. 헬싱키 항구거든요. 근데 이 추운 날에 지금 이 바깥 풀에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A little bit small.
Yeah. Okay, so you can lock your locker with this chip. It looks like this. So you have your wristband, and then you just lock it like that, and then you unlock it as well.
Okay.
Just to go out from these doors, walk all the way to the end of the building, and then turn right. You'll find the change rooms there. Okay?
And the sauna is separated?
Kiitos.
Yeah, the saunas are there as well. You have one for men, one for women. Okay. Thank
되네요.
네. 오.
오, 여기 안에 있는 건가? 밖에 있는 거겠죠?
네, 밖에 있어요. 이렇게 돌아갈 수.
Changing room, showers and saunas and swimming pools 이렇게 있고요. 이거 사인 보고 잘 따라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들어갈까요? 이렇게 손목을 찍고 손목에 칩이 있어요. 신기하네요.
한 시간 반?
아니 이 되게 얇은 곳에 칩이 있어요. 네, 한번 네.
2시간 뒤에 봅시다.
뭐 나눠져 있나요? 이쪽이 여잔가요?
남자, 남자.
아, 이쪽이 남자?
넵. 동영상인데요.
<laughs> 되게 재밌었어요. 되게 재밌었고 저기 있는 물은 되게 안 차가워요. 이쪽에 있는 물은 안 차가운데 진짜 해수풀이더라고요.
아,
와, 저 딱 호다닥 갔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저 한번 보자. 구경. 해수풀 한번 구경.
깜짝 놀랐어요.
어떡해. 진짜 개추운데. 아, 저기가 해수풀?
네, 사람들이 여기에 가끔씩 들어가더라고요.
없네요. <laughs>
그리고서 아, 저 사람들은 진짜 구나.
핀란드인이다. 여기에는 카페랑 레스토랑 있어서 분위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먹으면.
네, 맞아요.
이렇게
네, 사우나가 나오거든요. 저희가 이렇게 사우나를 하면은 이렇게,
9시까지인데도 지금 들어간 사람들이 좀 있네요.
네, 이렇게 손목에다가 팔찌를 차주거든요. 락커인데 이제 여기 보면은
이거 이제 돌려달라고.
네, 돌려달라고 가위도 있어요.
아직 따가.
이렇게 <laughs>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쏙 하고 넣으면은 반납 컴플리트. 최고네요.
핀란드인들이 평소에 다닐 때 엄청 조용하고 막 되게 예의 중시하고 조용하고 이런 걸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사우나에서는 엄청 시끄럽더라고요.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진짜 말이 많더라고요.
진짜 말이 많고 진짜 계속 얘기하고 씻으면서도 막 얘기하고 옷 입으면서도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얘네도 인간이구나.
<laughs> 네, 아우 근데 진짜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laughs> 너무 좋고 지금 저희가 이 오빠는 맥북 계속 들고 다니고 저는 무거운 렌즈랑 카메라 들고 다닌다고 어깨랑 몸이 엄청 아팠는데 아주 많이 풀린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최고. 피로가 많이 풀렸어요. <laughs> 이제 뭐 먹으러 가죠?
이제 아, 맛있겠다! 어떡해!
스테이크 먹으러 갑니다.
저희가 올리브유랑 로즈마리랑 후추랑 소금을 이렇게 이렇게 한.
스테이크. 에, Marinade 했어요. <laughs>